갑자기, 갑자기 메일요? <laughs> 아, 그 공포영화 링크 때문에 어, 톡방에 올려주셔도 되는데.
산드라 도셋은 에실론 두 기업 특권으로 보호받는 비싼 몸이야. 얘는 암시장표 싸구려 제타테크 복제품이잖아. 뒷골목.
야, V, 조심해. 앞에 떨거지들 있어. 저기 V.
처음에 시작할 때, 야, 얘 갑자기 왜 뒤로 돌아봐? 아까 전에 안 돌아보더니. 이거 뭐야? 아, 시체에서 뭔가 막 먹을 수 있네.
아직 좀 남았어. 찾아내서 모조리 다 쓸어버려. 표적을 위험하게 둘 수는 없잖아. 너도 뒤통수에 총알 박히기는 싫을
야, 니가 싸워. 티버그.
그럼 당연하지.
야, 맷집이 왜 이렇게 좋아? 칼 없어, 칼? 아,
이거나 먹어!
욕하지 마! 내 귀에다 대고.
안 싸우는 애들만 골라서 죽이래! 컬렉터로 만들어버려!
너무 들어갈 필요 없이 저는 뒤에서 어, 지원 사격만 할게요. 들어가면,
저 새끼 죽여!
야, 뭐, 뭐, 너, 뭐야, 폭 날라.
겨우 작전이야! 탄창이 비었어! 수류탄이야!
아무것도 없어. 일 번 눌러도 아무것도 없어. 나 권총밖에 안 나오는데? 권총밖에 없어.
다른 방법. 청소 끝났네.
놈이 있는 방에 발코니가 있어. 왼쪽에 창문이 있어.
주워 먹는 거.
야, 비!
내가 열 테니까 이쪽만 찍어.
고개 숙여! 좋아, 비! 옆으로 돌아가서 시선을 끌어. 내가 처리할게.
방금 문 해킹이 끝났어.
어, 총 먹었다. 총 먹은 거 아닌가? 왜 안 바뀌지, 총이? 뭐 착용을 해야 될 것 같은데?
다 떨어졌어! 재장전한다!
챙길 게 왜 이렇게 많노?
이게 다인 것 같다.
챙길 게 너무 많아요.
오!
센서의 반응이 안 잡히는 걸 보니까 죽은 것 같은데?
우리 표적은 어디 있는 거지?
이제 가도 되겠어. 어딘가 있을 거야.
야, 다 잡은 것 같은데? 다 잡은 것 같은데? 오! 이거 뭐야? 오! 오! 어, 화장실에 목표 있다고? 목표를 못 찾아서 그런 게 아니고 아이템 주워 먹고 댕기는 거야, 아이템. 아, 좀 아이템 좀 주워 먹고 댕기자고. 뭐야, 이 시체들은. 이거 스트리밍 모드 아니었으면 얘네 다 속옷 안 입고 있잖아, 그치?
맞는 것 같아. 이 여자야.
찾았어? 살아있어?
기다려봐.
V, 바이오 모니터에 접속해봐. 상태를 한번 봐야겠어.
아, Alt가 인벤토리라고.
영 안 좋아 보이는데.
접속한다.
그러니까 너 트위치에 가지 말라니까, 부산아.
산드라 도셋, 엔씨 오칠공사사이, 트라우마팀 플래티넘.
플래티넘? 미친. 재채기만 해도 트라우마 팀이 출동하겠네.
전송기 신호를 막아놨나 봐.
다 끊으세요, 슬림.
바이오 모니터 해킹 같은데 펌웨어 재구성이나 신경 바이러스 같아.
돌겠네. 여기가 어떤지 알아? 욕조에 얼음, 갈고리에 식칼까지 난장판이라고.
음, 누가 미리 해킹한 건가? 아, 머리 쪽에 신경 포트 확인해봐. shard 있지? 그걸 빼내. 그게 신호를 막고 있는.
자, 스토리에 집중하세요, 여러분들.
Shard 찾았어. 제거할게.
바이오 모니터는 어때? 뭔가 변했어?
안녕하세요, 산드라. 의식이 있다면 회복 자세를 취해 주시기 바랍니다. 긴급 구조대가 파견되었습니다. 귀하의 위치까지 백팔십 초 내로 도착할 예정입니다. 잠시 기다려 주십시오.
삼 분 내로 트라우마팀이 올 거라는데.
프리미엄 회원이심으로 구조와 치료에 청구되는 비용의 구십 퍼센트가 지원됩니다.
불쌍한 거. 이제 욕조에서 꺼내자.
에이,
이러다 죽겠어.
V, 갑자기 무슨 일이야?
재키, 에어 하이포!
자, 받아, 브이!
욕하지 마!
제발! 아, 됐다. 됐어!
나가자. 빨리 밖으로 데리고 가.
야, 저, 저, 시체,
이쪽이야, 저기! 테라스!
시체 막 다리가 꺾이노. 아우, 이 사운드.
당장 뒤로 물러나!
어떻게 내려놔?
다섯 걸음 뒤로 당장!
아, 치지마. 끝이야. 더 못 가. 그 총 안 치워? 판처로 날려버린다. 나쁜 놈들.
빨리 나가자. 엘리베이터 타면 차고로 갈 수 있을 거야.
잘했어. 이 개판도 끝났네. 이제 그만 끊는다. 또 보자고.
야야, 임마. 일이 좀 있어서 그러는데 네 차 좀 빌리면 안 되냐?
어, 어, 뭐야 이거. 이거 왜, 왜.
미스티랑 데이트가 있는데 지하철 타고 갈 순 없잖아. 나도 체면이.